안녕하세요. 성경 독후감 생명의 샘 지저스 채널입니다. 오늘은 신약성경 독후감 골로새서가 되겠습니다. 이 편지도 역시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로 복음을 들은 교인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열매를 맺으며 잘 자라나는 것에 대하여 감사 기도를 하는 것을 보면 예수 안에서 믿음도 좋을 뿐만 아니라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이 풍성했던 것 같다. 그래서 빌립보서처럼 단지 사 장으로 짧게 되어 있지만 바울이 이 성도들에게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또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자라도록 기도를 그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다. 그러니까 바울이 지도자로서 목자로서 어떻게 양들을 먹이고 이끌어가는지 그의 사역을 잘 보여주는 편지문이라 하겠다. 이 장 이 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. 삼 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. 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. 십삼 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러하고. 십사 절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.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. 십오 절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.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. 십육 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. 십칠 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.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데살로니가 전서가 되겠습니다.